오늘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I heard shock news about the actor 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shock 보이시죠? 참고로 shock는 바로 어, 명사와 동사가 모두 있습니다. 그런데 충격 소식이라는 표현은 없습니다. 바로 이 shock라는 것은 뉴스를 수식할 수 있게끔 형용사 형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shock라는 것은요, 어, ing나 피피가 됐을 때 사람의 감정 분사라고 합니다. 사람의 감정 분사는요, 수식받는 명사가 사람일 때는 피피를 쓰고 사물일 때는 ing를 쓰기 때문에 이 shock는 shocking으로 바꿔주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자, interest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람의 감정 분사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문장 구조는 she가 주어고 was가 동사고 interesting은 주격보로 쓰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격보어는 주어를 수식하겠죠. 그런데 주어는 사람이기 때문에 interesting이 아니라 interested로 바꿔야겠습니다. 삼 번 볼게요. 지금 wait 밑줄 걸렸는데요. 지금 뒤에 보니까 동사가 are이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동사는 일반적으로 뒤에 있어요. 그러면 이 자리는 동사 자리가 아니라 바로 the people 수식하는 분사 자리가 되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are는 확실한 동사의 형태이기 때문에 얘가 동사고 얘는 분사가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wait은 the people 수식하고 있고 사람이 바깥에 있는 줄에서 기다리는 관계이기 때문에, 능동 관계이기 때문에 waiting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때 waiting 같은 경우에는 the people을 후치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전 강의에서 이렇게 분사가 후치 수식할 경우에는 바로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해서 이 사이에는 who, are이 생략되었고요. 그리고 waiting부터 outside까지 가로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가볼게요. 사 번 같은 경우도 exciting 보이시죠? 자, shocking, interesting, exciting 이런 것들 사람의 감정 분사입니다. 사람의 감정 분사는 주체가 사람이면 pp, 주체가 사물이면 ing라고 했습니다. 자, 문장 구조 분석하니까 they가 주어, were 이형식 동사, exciting 주격 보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exciting은 바로 주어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때 그들은 when절에 나온 그들인데 그들이 가수를 보았을 때라고 하고 있으니 이때 그들은 사람인 것 같네요. 그러면 사람이 주체일 때는 사람의 감정분사는 피피가 온다고 했습니다. 답은 excited로 바꾸셔야겠죠? 자, 오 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seem 보이시죠? 자, seem은 seem, appear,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해서 형용사 보어를 취합니다. 그런데 surprise는 동사 또는 명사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것을 형용사 형태로 바꾸려면 바로 ing나 pp 형태로 분사로 바꾸셔야겠습니다. 그런데 surprise도 마찬가지 사람의 감정분사예요. 그런데 수식받는 주어가 바로 사람이죠. 그래서 surprised, 피피가 되셔야겠습니다. 주체가 사람일 때는 pp, 주체가 사물일 때는 ing, 사람의 감정 분사에서요.